자, 오늘 배울 삼 강은 이 중학교에서 배우는 별과 우주의 마지막 내용인데, 자, 여기 나오는 가장 중요한 그 과학자가 허블이에요. 허블의 우주 망원경이 앞으로 고등학교 때 배울 우리 우주의 기원, 빅뱅 이론을 밝혀내는 아주 기본적인 큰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허블 망원경을 필두로 어떤 역사를 가지고 우리가 우주를 밝혀냈는지, 자, 오늘은 그 역사를 배우고 끝낼 겁니다. 나머지 우리 우주의 기원은 고등학교 때 가서 또 더 배우도록 하고요. 자, 한번 이 별과 우주의 마지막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은하가 뭐냐면 수많은 별들의 집단, 엄청 많은 별들의 집단이 은하고, 자, 그 중에서 우리 은하는 뭐냐? 우리 태양계가 속한 은하를 우리 은하라고 한다. 자, 우리 은하 읽어볼게요. 태양계를 비롯하여 별, 성단, 성운, 성간물질 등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집단이며 막대나선 은하에 속한다. 은하의 종류가 몇 개 있는데 나중에 나옵니다. 우리 은하는 막대나선 은하에 속한다. 자, 무엇으로 이루어졌는지 일단 네 가지가 나왔습니다. 이 별과 성단은 이제 매우 큰 것이고 각각의 이름이 있을 정도로 확실한 것들이라서 나중에 보고요. 성운, 성간물질을 의미를 한번 읽어볼게요. 성간물질, 별과 별 사이 공간에 수소, 헬륨 등 가스나 티끌. 아, 가스와 티끌. 그래서 은하수가 검게 가로막혀 보이는 원인이 바로 성간물질이에요. 빛이 통과하지 못하게 뭔가 물질이 있는데 가스나 티끌로 구성돼 있어서 은하수를 검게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물질의 원인이다. 자, 그러면 성운은 뭐냐면 성운도 성간물질이 모여 만든, 아, 성간물질, 지금 가스나 티끌로 된 성간물질이 모여서 만든 구름처럼 보이는 덩어리다. 그래서 이름이 성운이에요. 구름 문자를 써서. 자, 엄밀하게 얘기하면 별은 아니죠. 자, 그럼 우리 은하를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부터 보면 위에서 본 모습, 넓게 회전운동을 하기 때문에 저렇게 회오리처럼 생겼는데 은하의 중심은 매우 밀집돼 있고 옆에 나선팔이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나선팔이라고 그래요. 더 큰 그림으로, 자, 옆에서 본 모습을 아래 그림으로 보세요. 얘네가 회전운동을 하기 때문에 옆으로 쭉 넓게 퍼져 있기 때문에 나선팔은 얇은 접시처럼 보이고 전체적으로 우주선처럼 보이죠. 가운데는 밀집돼 있다. 자, 그 가운데 은하 중심 옆에 태양계가 어느 정도 위치해 있는데, 자, 길이를 봅시다. 맨 아래쪽 보면, 자, 우리 은하의 지름의 삼십 킬로파섹이라고 돼 있어. 킬로를 붙이면 천 배만큼의 큰 단위를 하나 만든 거죠. 그래서 일 킬로파섹은 천 파섹인 거야. 근데 일 킬로파섹이 아니고 삼십 킬로파섹이니까, 자, 삼만 파섹. 일 파섹이 삼 점 이육 광년이라고 그랬죠. 근데 삼만 배니까 삼 점 이육 곱하기 삼만 배를 하면 구보다는 크고 십은 안 되고, 즉 십만 광년 정도 되는 지름이 바로 우리 은하의 지름이고, 우리는 그 중에 중심에서 조금 벗어나 있는데, 자, 위에 읽어봅시다. 왼쪽에 태양계는 우리 은하 중심에서 삼만 광년 떨어진 나선팔에 위치하고 있다. 전체는 십만 광년 지름 정도이다. 자, 약 이천억 개 별을 포함하고 있다. 우리 은하에서 구상성단과 산개성단의 분포 위치. 구상성단이란 게 있고 산개성단이란 게 있는데 우리 은하에서 이것들이 어떻게 분포되어 있나. 자, 성단은 뭐죠? 별들의 덩어리, 한 묶음이라고 보면 돼요. 자, 근데 구상성단은 동그란 구형의 모양이고 산개는 흐트러져 있다, 퍼져 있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구상성단과 산개성단의 분포는, 자, 먼저 왼쪽에 읽어보면 주로 우리 은하 중심부와 은하 원반을 둘러싼 구형의 공간에 고르게 분포되어 있다. 자, 큰 그림 보세요. 가운데 밀집되어 있는 동그란 모양을 구상성단이라고 보면 이게 겉으로 갈수록 퍼져 있어서 전체 구형의 공간도 구상성단의 전체 모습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가운데와 전체 고르게 퍼져 있는 이 동그란 모양의 별들의 모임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구상성단이 그렇고 산개성단은 주로 우리 은하의 나선팔에 분포한다. 여기저기 회오리 바람처럼 이렇게 산개에서, 즉 흩어져서 모양을 이루고 있는 별들의 모임이다. 자, 오른쪽 위에 보면 우주를 구성하는 천체의 규모를 비교해보자. 구성하는 작은 것들과 뭐 이름들을 알았으니까 그걸 가지고 규모를 비교해보자 하는 거야. 자, 지구가 속해 있는 데가 태양계니까 지구보다 태양계가 더 큰 단위고, 태양계를 포함하는 성단과 성운. 자, 우리 구상성단과 산개성단 지금 배웠죠? 아까 성간 물질을 포함한 것들이 구름처럼 만든 것이 성운이다 그랬어. 그래서 성단과 성운이 훨씬 큰 단위고, 자, 그런 것들이 모여서 우리 은하 또는 은하를 구성한다. 또 이런 것들이 모이면 우주를 구성하는 것이다 라고 크기를 비교해 봤습니다. 자, 문제로 한번 파악해 봅시다. 우리 은하에서 태양계의 위치. 자, 우리 은하 그림이죠. 왼쪽은 옆에서 본 그림이고 오른쪽은 위에서 본 그림이고 가운데가 은하핵, 기역이죠.
니은은 삼만 광년 떨어진 주변부의 태양계의 위치를 얘기하는 걸 거야. 나선팔이 디귿입니다. 자, 그러면 일 번 그림 가에서 A와 E 사이의 대략적인 거리를 쓰시오. 자, C가 중심부고 B가 태양계, 그 다음에 A와 E는 양쪽 끝을 얘기하는 거니까 A와 E 사이는 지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A와 E 사이의 거리는 지름은 삼십 킬로파섹이다. 이 번 그림 가와 나에서 태양계의 위치를 각각 고르시오. 왼쪽에서는 B, 오른쪽에서는 니은, 이렇게 위치를 파악하고 이름과 그림을 우리가 다 이제 알았습니다. 그리고 C를 비롯한 저 위에 전체 구형으로 된 모임을 구상성단이라고 하고 A, B, E 가장자리에 흩어져 있는 별들의 단체를 산개성단이라고 하면 되겠죠.